공통 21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fx가 있는데요. 정수 k에 대하여 이제 요걸 만족할 때 f'3을 구하래요. 자, 이런 조건, 이게 평균 변화율인데요. 지금 k부터 k 플러스 2까지 평균 변화율. 근데 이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 범위로 나오면 이게 사실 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기가 좀 어렵고요. 이 둘이 값이 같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얘가 a인데 여기도 a다, 얘도 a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언제 이게 값이 같아지는지를 좀 생각을 해볼 건데요. 자, 그러면 4k제곱 플러스 14, 그냥 바로 뺀 걸 계산할게요. 얘에서 자, 이거 빼면은 플러스 12k 플러스 8은 0. 자, 그러면 4, 3, 1이니까 k 플러스 1, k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어서 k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일 때 값이 같아지죠. 자, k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은, 자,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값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죠. 뭐가 마이너스 10이 되냐면은 요게 되는 거죠. 그리고 k가 마이너스 2일 때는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2네요. 요렇게 되는 거죠. 0 빼기 f 마이너스 2. 그럼 함수값 조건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해보시면 되겠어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니까 fx를 우리가 이제 요렇게 잡아본다라고 하면요. 자, 먼저 0 넣은 거에서 마이너스 2 넣은 거부터 해볼까요? 자, f0, 그러니까 먼저 정리부터 하면은 이건 마이너스 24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마이너스 24. 자, 0 넣으면 c고요. 마이너스 2를 넣은 거는 이제 마이너스 8 플러스 4a 마이너스 2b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1 넣은 거에서 마이너스 1 넣은 거 정리하면요. 얘 마이너스 20이니까 자, 1 넣으면은 요거고요. 마이너스 1 넣으면은 요거죠. 자, 그래서 빼면은 정리를 좀 다 해보면은, 자, 먼저 아래 거 a는 사라지고 c도 사라지고요. 정리가 되면은 여기 뭐가 되냐면은 2 마이너스, 아, 플러스죠. 2 플러스 2b니까 결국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b는 마이너스 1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c는 날라가고요. B가 마이너스 11이니까 여기 이제 플러스 22, 그럼 더하면은 이제 14가 되는 거니까 맞죠? 14가 되는 거니까 a가 4a가 얼마가 돼야 되죠? 10이 돼야 되니까 2분의 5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c는 이제 구할 수가 없는 상태인데 우린 어차피 이제 미분할 거 구할 거니까 c는 날아갈 거잖아요. X세제곱 플러스 2분의 5x제곱 마이너스 11x 뭐 플러스 c인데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1이고요. 3을 집어 넣으면은 3, 9, 27 플러스 15 마이너스 11 하면은 31이 답이 되겠습니다.